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은 엘앤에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2차전지 양극재, 이제 기존에 이제 조방원에서 현재 반바지로 되고 있죠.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이쪽에 현재 주도주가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최근에 보면 또 다른 내용이 뭐냐면은 금반지도 있습니다. 금융, 반도체 지주사, 그리고 최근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BBIG가 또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그래서 기존의 조방원에서 이제 다음 주자가 어디로 갈 거냐? 자, 반바지, 금반지, BBIG 요 세 가지 업종이 현재 다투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동사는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반바지를 응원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에 앞서 최근에 보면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최근에 이제 반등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반바지가 조금씩 영향을 미치면서 지금 최근에 한번 움직였다 차익 실현을 하다 다시 또 움직이기 시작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9월 16일 나왔던 이슈네요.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3분기 흑자전환 전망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25년 3분기 실적은 매출액이 6,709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91% 증가, 영업이익은 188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전환, 즉 실적 turnaround, 영업이익률은 2.8%가 전망되고 있다. 2년 만에 흑자 전환이 기대되고 있으며 양극재 판매 가격은 상반기 리튬 가격 하락 영향으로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5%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판매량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본격 인도 영향으로 NCMA 95 출하량이 확대되면서 전분기 대비 38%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연내 차량 인도가 시작될 예정인 모델 Y의 롱바디와 모델 3 플러스 등 테슬라 신모델에도 NCMA 95 채용이 확정됨에 따라 타 업체와 차별화되는 출하 흐름으로 연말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아울러 테슬라와의 강력한 파트너십으로서 매출액, 그러니까 동사의 매출액의 현재 80%가 현재 테슬라에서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의 신사업 전개 과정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미국의 ESS용 LFP 배터리 수요 급증 관련 최대 수혜주로 예상되고 있다. 이에 2차전지 업종 top pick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NCMA라는 건 뭐냐면 니켈, 코발트, 망간, 그리고 알루미늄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이제 기존에는 NCA 그리고 NCM이 있으나 3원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CA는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저렴하지만 밀도가 낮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그 대신에 NCM 같은 경우는 니켈, 코발트, 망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밀도가 높아서 주행거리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그 대신에 밀도가 높으면 조금 폭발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중화시키는 게 NCMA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2차 전지는 기존에 보면 어떻습니까? 기존에는 3원계에서 LFP 배터리, 그리고 기존의 전기차뿐만 아니라 ESS까지 활용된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2차 전지는 사업화가 다각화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오늘 4%대 상승하면서 70,700원 정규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자, 주가 이렇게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하고 상태입니다. 현재 매물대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 현재 주가 위치는 충분히 자, 이제는 다시 또 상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오늘 4% 상승하면서 강하게 상승 다시 시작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75,000원, 그 위에 82,000원과 90,000원, 100,000원, 110,000원, 120만원 구간이 됐습니다. 12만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65,000원, 그 밑에 6만원과 55,000원, 5만원, 45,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네요. 기관 한 달 동안 189만 1000주를 팔았는데 역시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도 팔고 있습니다. 개인만이 사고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순매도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 금투 최근에 팔고 있죠. 보험은 트레이딩 현재 투신이 최근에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 트레이딩 사모펀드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과 사모펀드를 A 주시하시고 보험과 연기금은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금투가 최근에 팔고 있죠. 금융투자 팔면서 주가 상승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투신과 사모펀드에 계속 순매수 유지되는지, 그리고 보험과 연기금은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전환 여부, 그리고 금투의 순매도 기조가 언제 멈추는지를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현대라고 했습니다. 자, 신용비는 1.7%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2조 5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코스피 100위가 대략적으로 현재 4조 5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코스피 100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지분이 현재 세로닉스에서 23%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합니다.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 돼야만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작년에 1조 9천억 원대에서 올해 2조 2천억, 내년도 3조 1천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5,500원대 적자에서 올해 2,400원대 적자폭을 많이 감소하고 내년도에 드디어 1,000억 원대 흑자 전환 예상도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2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2분기 영업이익 840억 원대 적자, 자, 3분기 720억 원대 적자, 4분기 때 1,900원대 적자였습니다. 올해 1분기 1,400원대 적자, 올해 2분기 때 1,200원대 적자였고요. 3분기에 드디어 50억 원이지만 흑자 전환 예상되어 있습니다. 작년 720억 원대 적자에서 올해 56억 흑자 전환 예상되고 있고요. 4분기 역시 작년에 1,982억 적자에서 올해 99억 흑자 전환. 자, 1분기 올해 1,403억 적자에서 내년 1분기 22억 흑자 전환 예상됐습니다. 자, 3분기, 4분기, 내년 1분기까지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드디어 흑자 전환 예상되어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실적이 좋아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280%대, 유보율은 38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드디어 흑자 전환되면서 3%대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544원, BPS는 14,596원이 됐습니다. 자, 넉넉히 600원 보도록 했습니다. 10배면 6,000원, 100배면 6만원입니다. 현재 7만원이기 때문에 PER 100배가 넘다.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 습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물론 valuation상으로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드디어 3분기부터 흑자 전환 실적 turnaround 된다는 게 핵심 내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됐습니다. 엘앤에프 오늘 70,700원 정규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71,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69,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건전성 지표인 부채비율 대 유보율 현재 13.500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베스트라 보시면 되겠고, 종합 재무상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3분기에 드디어 실적 흑자 전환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고 3분기, 4분기, 내년 1분기까지 계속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관련돼 가지고 테슬라 쪽에서 실적이 점점 증가합니다. 테슬라와의 강력한 파트너십과 함께 더불어서 ESS용 LFP 배터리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향후 실적 기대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추세는 53.1이기 때문에 과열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49.2이기 때문에 과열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82,000원과 100,000원 구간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60,000원과 50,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엘앤에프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현재 제품 수출 다 돼 있는데 쉽게 말하면 전기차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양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LFP 배터리 그리고 ESS까지 현재 사업 영역은 점점 넓어지는 게 2차전지 산업 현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024년 이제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됐죠. 자, 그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정보전자, 화학 관련된 소재 제조 판매하는 자회사, 그리고 2차전지 양극재 생산하고 있는 현재 무석, 중국 무석의 공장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종목 엘앤에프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